안녕하세요. 일꾼TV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1000명이 돼서 아주 기분이 아주 아주 좋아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제 저도 팬이 생긴 것 같아서 아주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laughs> 구독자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이거 아무것도 없으니까 막 어색해. 그러니까 맞지 않아? <laughs> 이제 제가 이거 유튜브를 하기 시작한 거는 제가 이제 아파가지고 이제 요 일을 잠깐 쉬면서 이제 농사 일을 하고 있는데 아들이가 저 요걸 영상을 이제 찍어주면서 이게 이제 유튜브야 이래가지고서 이제 요걸 알게 됐는데, 그래갖고 유튜브 들어가는 거 이런 거 이제 알려줘가지고 쭉 이렇게 클릭을 하다 보니까 이제 박막례 할머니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클릭을 해보니까 와, 연세가 70세가 넘으셨는데 와, 이 유튜브를 하시더라고요. 그러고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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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세상에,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제 유튜브를 몰랐을 때는 뭐 10대, 20대, 30대 이제 이런 젊은 사람들만 하는 줄 알고 있었는데, 그래갖고 아, 이제 나도 이런 걸 유튜브를 할 수 있겠다 이제 이런 생각에서 용기를 얻고 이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박막례 할머니 고맙습니다.
할머니가 아니고
아야, 그 저기 뭐야, 아이디가 할머니인데 그럼 뭐라 그랬냐? 박막례 언니 이래? <laughs> 저희 이제 일꾼TV는 자라갖고 이렇게 자라가지고 또 이렇게 크고 또 이렇게 된다는 게 신기하지 않아?
안 와.
우와, 얘는 한번 따보겠습니다. 좀만 기다려. 싹도. 요거는 이제 참외 반, 메론 반. 기절.
그 땅콩 아니야?
땅콩밭 속에 숨어있는 복수박. 오이가 수확할 정도로 자랐는데요. 오이 첫 수확. 네, 강예슬 상품요정 캔디 있다 있다요 있다 있다요. 저 이분 살아있네. 별 간식 무뼈 닭 감자하고 당근을 이렇게.
기다려. 축구 시합 하는 거야? 알았지? 아이, 여봐라, 공주님 나신다. 저희 이제 일꾼TV는 이제 처음에는 이런 이제 농작물 위주로 요거를 이제 영상을 찍었는데, 이제 주말농장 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도움이 될 수도 있는 이제 영상을 찍었어요. 근데 이제 고구마 수확을 하고 이제 겨울이 되어서 이제 요 농작물 요런 게 이제 할 게 없으면 아들하고 이제 요리를 해서 먹고 여행하고 뭐 요런 저기 일상을 찍을 거고, 아들하고 저기 추억 쌓기도 하고, 이 영상을 찍으면은 이제 끝까지 이 영상이 남는다고 해서 요 영상을 이제 찍을 겁니다.